여러분, 혹시 노화 속도를 지금보다 4배나 늦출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나이가 든다는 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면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이론이나 값비싼 장비, 보충제 없이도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초간단 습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습관 하나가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뿐 아니라 무려 20억 원 가까운 의료비와 간병 비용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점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공감하실 겁니다. 노화는 단순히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손상과 회복의 균형이 무너질 때 빠르게 진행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스마트폰 배터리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충전은 잘 안 되는데 계속 과열과 방전만 일어난다면 배터리 수명이 금방 줄어들겠죠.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상 요인은 점점 많아지는데 회복을 위한 루틴이 부족하면 노화 속도는 훨씬 빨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회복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소개할 방법은 이름도 간단합니다. 바로 R, I, S, E 루프입니다. 하루를 네 가지 축으로 나누는 습관인데요. 리듬, intake, strength, 그리고 easy aerobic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리듬, 섭취, 근력, 쉬운 유산소. 복잡하게 들리시나요? 사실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아침에는 기상 후 커튼을 열고 햇빛을 510분 쬐세요. 그리고 물 한 잔을 마시고 집 앞을 5분 정도 걸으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식사 마감 시간을 고정하고 잠들기 전 1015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여기에 일주일에 두세 번 집에서도 가능한 가벼운 근력 운동 10분을 더하면 완성입니다. 이 간단한 루프가 어떻게 노화 속도를 늦추는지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햇빛은 우리의 생체 시계를 리셋해 호르몬 리듬을 조절하고 깊은 수면을 도와줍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하는 중요한 회복 과정이죠. 저녁에 식사 시간을 고정하면 혈당과 염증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킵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입니다. 근육은 단순한 움직임을 위한 기관이 아니라 혈당을 저장하는 창고이자 노화 방지의 핵심 장기입니다. 근력이 유지되어야 낙상이나 골절 위험도 줄고 독립적인 생활이 더 오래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쉬운 유산소 운동, 즉 가볍게 걷기나 계단 오르기는 미토콘드리아를 건강하게 만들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게 해줍니다.
결국 이 네 가지는 몸의 손상과 회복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48세 사무직 남성 민수 씨는 하루 10시간 이상 앉아서 일하느라 늘 피곤했고 밤에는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가 도전한 건 단순했습니다. 아침에는 커튼을 열고 햇빛 7분, 물 한 잔, 집 앞을 5분 걷는 것. 점심엔 식사 후 5분간 계단을 오르는 것. 퇴근길에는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1015분 걷는 것. 저녁은 8시 이전에 마감하고 자기 전엔 스트레칭 10분. 그리고 주 3회 집에서 가능한 맨몸 근력 운동을 12분 정도 했습니다. 30일이 지나자 민수 씨는 놀라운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아침 졸음이 줄고 누우면 20분 안에 잠들 수 있었으며 허리둘레가 줄어 옷이 헐렁해졌습니다. 계단 4층을 쉬지 않고 오를 수 있게 되었고 퇴근 후 자주 괴롭히던 두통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62세 주부 영희 씨는 무릎이 좋지 않아 운동을 늘 피했는데요. 그녀는 충격이 적은 방식으로 루프를 실천했습니다. 아침엔 창가에서 햇빛을 쬐고 의자에 앉아 발목을 움직이는 가벼운 동작으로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의자 스쿼트와 벽밀기를 각각 몇 세트씩 했고 저녁엔 제자리 걷기를 12분 정도 했습니다. 주 2회는 탄력 밴드를 이용해 가볍게 등을 당기는 운동을 했죠. 단 3주 만에 영희 씨는 밤에 다리 쑤심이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첫 주에는 단순히 아침 루틴과 저녁 루틴만 실행해 보세요. 둘째 주에는 근력 운동 세트를 조금 늘리고 점심 뒤에 계단 오르기나 제자리 걷기를 추가해 보세요. 셋째 주에는 저녁 식사를 조금 앞당기고 주말에 30분 정도 산책을 해보세요. 넷째 주에는 자기 전 독서나 스트레칭 같은 취침 의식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한 달만 투자하면 몸이 자동으로 새로운 루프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식사 습관도 중요합니다. 복잡한 다이어트 대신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단백질 우선. 한 끼에 손바닥 크기만큼 단백질 식품을 챙기세요. 둘째, 섬유소 동반. 채소, 콩, 통곡물을 곁들이면 혈당 변동이 완화됩니다. 셋째, 좋은 지방. 튀김 대신 견과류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을 소량 섭취하세요. 넷째, 음료 칼로리 최소화. 설탕 음료 대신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야식만 줄여도 다음날 아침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챙겨야 할 것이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은 최고의 무료 회복 장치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침실은 최대한 어둡게 유지하세요. 잠들기 전 10분은 스트레칭과 따뜻한 샤워로 몸을 이완시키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몰려올 땐 2분 동안 길게 내쉬는 호흡만 해도 효과적입니다. 바쁘다면 통화를 하면서 걷는 워킹 미팅을 시도해 보세요. 이 모든 작은 습관이 쌓이면 왜 20억을 아낀다는 말이 나올까요? 현실적으로 만성질환, 수술, 낙상, 간병, 약, 의료교통비까지 합치면 수십 년에 걸쳐 들어가는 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기에 조기 은퇴나 결근으로 인한 생산성 손실까지 더하면 그 차이는 수억에서 수십억 원에 달합니다. 만약 이 루프가 질병 시작 시점을 몇 년이라도 늦추고 중증 이벤트 위험을 줄이며 독립적인 생활을 10년 더 보장해준다면 그 전략 효과는 20억이라는 수치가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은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운동 경험이 전혀 없어도 아침 5분 걷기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약하다면 범위를 줄이고 충격이 적은 동작으로 바꾸면 됩니다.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오늘부터 루프를 닫는 꾸준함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커튼을 열고 햇빛을 7분 쬐세요. 물 한 잔을 마시고 집 앞을 5분만 걸어보세요. 저녁엔 식사 마감 시간을 정하고 10분간 가볍게 몸을 움직이세요. 단 하루만 실천해도 몸이 다르게 반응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30일 챌린지를 인증해 주시면 제가 일주일마다 체크리스트를 업데이트해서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뿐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의 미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노화 속도를 늦추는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